안녕하십니까. 태동기 스튜디오 100회일기 태입니다. 썸네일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드디어 맥북을 구매했습니다. 아무런 이상이 없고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쓰셨던 판매자분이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세팅을 하고 있는데, 맥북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맥북 신형들은 다 C타입만 2개 <laughs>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이 맥북을 새로 세팅을 하려면 허브 같은 것도 필요하고 이런 부가적인 제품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전까지 할 수 있는 세팅만 하고 있었고요. 세팅이 조금 더 걸릴 때까지는 아마 오늘 이 일기도 예전 맥북으로 굉장히 힘들게 편집을 하지 않을까. 오늘 같은 경우는 댄튜 촬영이 있었는데 늦게까지 촬영을 하느라고 학생들도 고생했지만 이제 늦은 시간에 끝나는 바람에 이 100회 일기도 좀 늦게 쓰게 되었고, 아마 오늘은 이제 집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엄청나게 그 마감에 시달리는 느낌으로 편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난 시간엔 자존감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요즘 저도 바쁘게 살다 보니까 자존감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느낌이 가끔씩 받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러한 방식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는 100회일기도 사실 그런 저와의 싸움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과연 제가 이런 거를 잘 지켜갈 수 있는 것인가. 나름 유튜브를 한다고 하지만 구독자도 아직 조금 1000명에서 모자라가지고 수익이 절대 난 적이 없고 어쩌다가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는 영상들도 있지만 사실 어떠한 유튜버 분들에 비하면 그렇게 인기 있을 만한 영상들이 담겨 있지 않은 채널이기 때문에 과연 내가 이걸 잘하고 있는 게 맞는가? 그러면 우선 작은 것부터 이렇게 한번 지켜보는 게 어떨까 해서 시작한 게 100회일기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런 놈도 하는데 왜 내가 못해? 이런 식으로 저를 보면서 같이 응원하시는 마음으로 저로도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 자신도 좀 응원해 주시면서 좀 자존감을 같이 저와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100회일기를 계속 쓰다 보니까 저를 진짜 많이 돌이켜보는 것 같아요. 다른 컨텐츠를 빨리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아직 밀려있는 채로 편집을 못한 영상들도 좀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최대한 작업을 해서 여러분이 조금이나마 다른 영상을 구경하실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쇼츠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종종 예전 영상들이 올라오거든요. 채널 홍보의 목적도 있지만 아무래도 예고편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만들었던 컨텐츠들, 굉장히 제가 열심히 만들었던 컨텐츠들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조만간 공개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최근에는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들었었어요. 자존감도 중요하지만 사실 우울할 때 나는 무엇을 하면서 풀었을까?
근데 저는 가장 중요한 코드가 여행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여행 영상도 최대한 담으려고 하는 거고, 사실 여행하다 보면 그런 영상을 담는 과정이 여행에 방해가 될 때가 조금씩 있어요. 그런데도 나중에 보면 또 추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기록들을 해보려고 하는 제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여행 영상을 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여행을 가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그 우울감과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 또는 휴식이 필요할 때 굉장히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즘 날씨가 좋아졌으니까 여행 같은 거 꼭 가보셨으면 좋겠고요. 뭐 기회가 된다면 저와 함께 여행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면 한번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코로나도 많이 풀렸잖아요. 마스크도 이제 벗고 다닐 수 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운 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100회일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태동기 스튜디오 태였습니다. 피스.